야, 너 그저 뭐, 그 모자 뭐냐?
몰라. <laughs> 아직도 있네 이건. 야, 상자 바뀌었다. 크리스마스가 끝났다는 증거구만.
그러네. 아, 밋밋해졌어.
<laughs> 야, 어찌어찌 잘 해냈다 나.
잘했어.
내가 이거 어떻게든 이십오일날 올리려고 이틀 동안 잠을 안 잤다니까? 내가 어제 일요일날에 이십육일에 아침에 생방송을 해서 생방송을 통해서 완성을 했거든?
봤지, 봤지.
음, 그때 생방송 킬 때 내가 잠에서 깬 게 이틀 전 오후 다섯 시였어.
뭐요?
<laughs> 이틀 전 오후 다섯 시였어. 아니, 어떻게든 크리스마스 당일에 올리고 싶어서
야, 이거 집 만드는 것부터 장난 아닌데?
사분의 일 정도만 만들고 갖다 붙인 거야.
그렇지, 그렇게 해야지.
그래서 똑같이 생긴 집이 몇 개 있어. 그래서 저기 왼쪽에 집 몇 개 있는 거랑 오른쪽에 집 몇 개 있는 게 똑같이 생겼어.
그러네.
원래는 내가 이거를 커맨드 작업을 완료하고 왼쪽 집 오른쪽 집 모양을 다르게 하려고 했었거든? 도저히 그럴 엄두가 안 나더라고. 커맨드 작업 끝내고 나니까 할 엄두가 안 나더라. 와, 뭐 똑같은 모양으로 해도 이뻐서 뭐 어떻게 어떻게 어찌어찌 해가지고 완성하는데 크리스마스 당일에 이제 내가 커맨드 작업을 마무리하면 되는 상황이었거든? 갈아엎었어 command를.
중간에.
어떤 문제가 발생했냐고. 내가 왜 이십오일날 마감을 지키지 못했는가. 나 진짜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발생한 거야.
무엇이냐?
자, 네가 여기 앞으로 쭉 날아가봐. 어, 뭐 못 느꼈냐?
방금 뚝 하고 끊겼는데?
뚝 하고 끊어졌지?
왜 끊어졌냐?
나 방금 빛블럭 한 개 소환한 거다?
아니!
느껴지냐?
제대로 끊겼어 이거 제대로. 이거 그냥도 아니야.
오! <laughs>
심각하다.
마인크래프트가 빛을 못 받아내! 빛을 이용한 연출에 빛이 렉이 걸리는 거야. 웃긴 게 불꽃 파티클이 빛이 나거든? 내가 처음 소환했을 때는 빛이 안 났다?
빛이 나는데 빛이 안 난 거야?
그래서 나는 어두운 데선 얘들이 안 보이는구나 싶었지. 처음에 요런 느낌이었다니까? 안 보이지 아무것도.
아, 이랬다고 불이?
그래서 내가 빛을 따라 내려오게 했지.
오.
어. 근데 빛 녀석이 렉이 걸리는 거야.
아, 아, 빛이 이제 내려오니까 빛이 생성되니까.
이 렉을 잡으려고 한참을 작업을 했는데 이십오일이 다 끝나가. <laughs> 어, 그런 일이 있었어. 한 개 소환하는데도 렉 걸리는 게 말이 되냐고 이게. 최대한 부드럽게 만든 거라니까?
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또 많이 생성되니까 이제 계속 렉 걸리는 건가?
그게 아니었다면 난 시간은 충분했었어. 근데 내가 저 불 파티클에서 빛이 나는 게 생방송에서 알아냈거든? 내가 할 땐 안 났어 빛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빛을 입혔는데 밝아서 좋더라고. 이뻐.
빛에 대한 렉 때문에 빛 몇 개로 렉이 걸릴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냐고 그거를.
그러네.
그게 마감을 실패한 이유였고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내가 했다.
영 점 삼 누구야?
공룡이 글씨 써줬어.
공룡이 이거 했구나.
야, 니 덕이 좀 컸다.
그 뭔.
니가 위에서 저기 카메라 해줬잖아.
아 맞아. 이렇게 또
<laughs> 어, 사실 저 메리 크리스마스 글씨 뒤에 큰 성 하나를 지으려고 했거든. 그냥 간단하게만 지어봤지 어떻게 보이나 싶어서. 더 별로더라.
그러겠네. 메리 크리스 크리스마스가 좀 이렇게 어.
어. 그래서 뒤에는 뻥 뚫려 있는 거고. 그런 비하인드들이 있었다 크리스마스.